여러분들은 안 보이시죠? 장구를 얼마나 열심히 쳤으면은 이쪽 가죽 부분이 여기가 네, 해져 있습니다. 아, 이게 열정이죠. 장구의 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서진 왕자님 순서입니다. 함께 즐기시고요. 끝날 때까지 편한 자리로 질서 잘 지켜주시고 준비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멀리서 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버스 타고 오셔가지고 지금 뭐 답변님들 여기 지금 뒤에 막 서 계신데 좀 더 편한 자리에서 좀 더 가까이에서 보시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도 여러분들 이 자리에 함께 계셨다는 거 의미를 두도록 하고요. 특히나 그 중에서도 여기 앞에 VVVVIP석에 앉아 계시는 이분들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서진 왕자님께서 공연하시면서 이곳 상주의 곶감을 전국 방방곡곡에 그리고 유튜브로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서 저희들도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서진 왕자님 모십니다. 박수 함성.
바람에 세워지는 날도 별을 두고 가는 해변가 푸른가에 검은 연기만 맺지 못한 사연 두고 떠난 사람을 이렇게 밤을 새워 울어야 잊지 못할 붉은 입술. 나를 두고 가는 사람 원망 못했다만 헤어지는 운명이기에 웃으며 보내지. 나의 사랑만을 믿어주세요. 사랑의 노래.